안녕하세요. 행복을 드리는 한지붕 두 가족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연과 함께 시작하시죠.
감히 고졸 주제에 우리 병원 개업식에 나타나? 좀 보기 민망하니까 자리 피해줄래?
사람들 앞에서 시어머니가 내게 던진 말은 뱀독보다 더 아팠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억지로 참았다. 수십 명의 시선이 내게 꽂히는 순간이었다. 한순간에 내 자존심은 바닥으로 추락했고 가슴은 뜨겁게 타들어갔다. 나는 이지연, 올해 29의 평범한 여자다. 대학 대신 일찍 사회에 뛰어들어 열심히 살아왔다. 남편 강민호는 대기업 중간 관리자로 우연히 만나 사랑에 빠져 결혼했다. 시집은 모두가 부러워하는 엘리트 집안이었다. 시아버지는 대학 교수, 시어머니는 음악교사 출신, 시누이 강주연은 유명 대학병원 출신의 의사였다. 그들 사이에서 나만 고졸이었다. 처음엔 학력 차이를 느끼지 못했다. 남편은 내 솔직함과 현실적인 태도를 사랑했으니까. 하지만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달랐다. 그들의 눈에 나는 수준 미달이었다. 처음에는 작은 실수에도 역시 대학을 안 나오더니 라는 말을 흘렸고 점점 노골적으로 변했다. 그날은 시누이의 개인병원 개업식이었다. 시누이는 대학병원을 그만두고 자신의 피부과를 열었다. 가족 모두 그 자리에 참석했고 나도 예쁜 원피스를 입고 축하하러 갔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눈빛은 처음부터 차가웠다. 내가 인사를 건네자 형식적으로 고개만 끄덕였을 뿐이다. 여기는 우리 딸 지인들이랑 같이 있을 테니 저쪽에 가서 있어. 지인들이라 해봤자 모두 같은 의대 출신들이거나 고급병원 관계자들이었다. 나는 조용히 구석에 자리 잡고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그때 시어머니와 이야기하던 중년 여성이 내게 관심을 보였다. 저분은 누구세요? 혹시 주연 씨 친구인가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더니 주변 사람들 시선도 아랑곳하지 않고 나를 향해 걸어왔다. 그리고는 모두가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 얼굴은 새빨갛게 달아올랐고 몸은 굳어버렸다. 비참함과 수치심이 온몸을 덮쳤다. 남편을 찾았지만 그는 보이지 않았다. 나는 떨리는 다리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 누군가의 동정어린 시선을 느끼며 행사장을 빠져나왔다.
그날의 수치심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쓰러져 울던 그날, 남편은 내 전화를 받지 않았다. 저녁 무렵에야 돌아온 민호는 내가 왜 행사장을 떠났는지 물었다. 모든 일을 솔직하게 말했다. 어머니가 그럴 리가 없어. 내가 뭔가 오해한 거야. 어머니는 항상 너를 배려하신다고. 남편의 말에 더 큰 절망이 밀려왔다. 직접 겪은 모욕을 믿어주지 않는 남편. 그는 항상 그랬다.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행동을 두둔하며 내 상처는 외면했다. 당신은 왜 항상 그러는데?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나는 울먹였지만 민우는 귀찮다는 듯 한숨만 내쉬었다. 그의 눈에는 내가 소모적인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처럼 보이는 모양이었다. 사실 이런 일이 처음은 아니었다. 시어머니는 언제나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는 다정한 척했지만 단둘이 있을 때는 달랐다. 나의 옷차림, 말투, 심지어 손톱 모양까지 지적했다. 명품 가방을 갖고 있지 않다고 구박하고 프랑스어를 모른다고 한심하다며 웃었다. 시누이도 마찬가지였다. 얼마 전 가족 모임에서 시누이는 자신의 병원 인테리어에 대해 이야기했다. 내가 의견을 내자 아니야, 넌 이해 못할 거야. 이건 감각의 문제라서 라고 말했다. 모두가 웃었고 나만 상처받았다. 오늘 시누이 병원 개업식에서도 나는 열심히 준비했다. 모임에 어울리는 원피스를 사고 머리도 예쁘게 했다. 심지어 시누이에게 줄 선물로 고급 향수도 샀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이 시어머니의 한마디에 물거품이 되었다. 다음 날 민우는 평소처럼 출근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혼자 남은 나는 집안일을 하면서 어제의 일을 곱씹었다. 시어머니는 왜 나를 그토록 싫어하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전화벨이 울렸다. 시누이였다. 어머니가 많이 화나셨어. 내가 어제 행사장에서 갑자기 사라져서. 시누이의 말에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내가 사라졌다고? 내가 내쫓겼는데? 하지만 시누이는 내 반응을 기다리지 않고 계속 말했다. 좀 이해해. 우리 병원 개업은 중요한 자리였어. 지연아, 솔직히 내가 있으면 분위기가 좀. 전화를 끊고 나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우리 가족에게 나는 단지 학력이 낮은 며느리일 뿐이었다.
인간적인 가치는 중요하지 않았다. 명품백, 학벌, 직업. 그런 것들이 내 가치를 결정했다. 시누이의 전화가 있은 후 나는 마음을 다잡았다. 더 이상 이런 취급을 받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시누이의 병원을 찾아갔다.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고 어제의 오해를 풀고 싶었다. 손에는 작은 화분을 들고 있었다. 병원 개업 축하 선물이었다. 병원은 예상대로 고급스러웠다. 마치 호텔 로비 같은 인테리어에 쾌적한 대기실, 그리고 친절한 간호사들까지. 내가 시누이를 찾는다고 하자 간호사는 미소를 지으며 안내했다. 시누이는 진료실에서 서류를 보고 있었다. 주연 언니, 안녕. 병원 개업 정말 축하해. 어제는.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누이가 차갑게 말을 자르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지연아, 왜 왔어? 지금 진료 준비 중이야. 미안해, 잠깐이면 돼. 어제 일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서. 시누이는 창밖을 바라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문을 닫고 내게 다가왔다. 솔직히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내가 우리 가족을 얼마나 불편하게 하는지 알아? 엄마는 내가 오면 항상 긴장하셔. 왜냐하면 내가 우리와 달라서. 그 말에 나는 얼어붙었다. 시누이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다. 내가 고졸이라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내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떻게 말해야 할까? 좀 촌스럽고 세련되지 못해. 우리 엄마 친구들이 널 보면 항상 물어봐. 저 애는 어디서 데려왔냐고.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시누이는 내 반응에 아랑곳하지 않고 화분을 쳐다보았다. 이런 것도 그래. 이건 뭐야? 병원 개업의 화분이라니. 보통은 좀 더 센스 있는 선물을 하잖아. 샴페인이나 와인 같은 거. 화분을 들고 있던 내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눈물이 고였지만 참았다. 내가 울면 더 초라해질 것 같았다. 알았어. 내가 잘못했네. 미안해. 이만 갈게. 병원을 나오면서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다. 이제 확실해졌다. 그들에게 나는 결코 가족이 될 수 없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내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는 부끄러운 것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우산도 없이 걸었다. 차가운 빗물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건 눈물을 가리기에 충분했다. 이대로 계속 살 수 있을까? 남편과의 사랑만으로 이 모든 상처를 견딜 수 있을까? 문득 남편도 언젠가는 나를 부끄럽게 여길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
그날 밤 민호에게 모든 일을 털어놓았다. 시누이가 한 말, 그리고 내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남편이 이해해주길 바랐다. 하지만 민호의 반응은 싸늘했다. 또 그런 얘기야? 주연이 널 싫어할 리가 없어. 내가 오해한 거지. 주연이가 나한테는 항상 내 얘기를 좋게 해. 민호의 말은 나를 더 절망스럽게 만들었다. 그는 내가 예민하다며 시누이의 말을 잘못 이해했을 거라고 했다. 나는 더는 말하지 않았다. 남편조차 내 편이 아니라면 누구에게 의지해야 할까? 다음 날부터 나는 시댁 식구들과의 접촉을 최소화했다. 전화도 받지 않았고 가족 모임에도 불참했다. 대신 나 자신에게 집중하기로 했다. 예전에 하고 싶었던 베이킹 클래스에 등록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었다. 2주가 지났을 때 시어머니가 직접 찾아왔다. 평소와 달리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선물까지 가져왔다. 민호가 없는 시간을 골라온 것이 의심스러웠지만 예의상 집안으로 모셨다. 요즘 안 보여서 걱정됐어. 민호가 내가 많이 우울하다더라. 시어머니의 말투는 다정했지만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다. 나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차를 내왔다. 괜찮아요, 어머니. 요즘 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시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사실 오늘은 부탁이 있어서 왔어. 이번 주말에 주연이 병원에 VIP 고객을 위한 행사가 있거든. 거기 좀 와서 도와주면 안 될까? 나는 당황했다. 시누이 병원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지난번 일을 생각하면 가고 싶지 않았다. 죄송해요, 어머니. 이번 주말에는 베이킹 수업이 있어서. 시어머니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졌다. 그녀는 찻잔을 탁 내려놓았다. 지연아, 그런 쓸데없는 수업보다 가족이 우선이지 않아? 내가 주연이 병원 일을 도와주면 너희 사이도 좋아질 텐데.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압박했다. 솔직히 내가 요즘 민호한테 소홀하잖아. 그리고 우리 가족 모임에도 안 나오고. 내가 좀 노력해야지. 우리가 다 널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내가 마음을 닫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억눌렸던 감정이 폭발했다. 어머니, 제가 노력해야 한다고요? 개업식에서 저를 쫓아내신 분이 누구세요? 제가 고졸이라서 창피하다고 말씀하신 것 기억 안 나세요? 시어머니는 눈을 크게 뜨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얼굴이 새빨개진 채로 손가락으로 나를 가리켰다. 내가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해? 내가 널 얼마나 배려했는데. 고졸 주제에 이게 무슨 행동이야. 그리고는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다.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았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은 모든 것을 확인시켜 주었다. 그들 눈에 나는 영원히 고졸 주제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 것이다. 시어머니와의 충돌 이후 민호는 완전히 변했다. 시어머니가 그에게 자초지종을 알렸는지 며칠 동안 말도 걸지 않았다. 우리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다. 엄마가 화가 많이 났어. 내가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 민호의 목소리는 차갑고 딱딱했다. 마치 내가 큰 죄를 지은 것처럼 말했다. 민호야, 어머니가 먼저 나를 모욕했어. 그건 생각 안 해? 왜 항상 당신 가족 편만 들어? 민호는 책상을 내리치며 소리쳤다. 이게 다 내 피해 망상이야. 우리 가족이 널 싫어할 이유가 어디 있어? 내가 자꾸 상처받고 예민하게 굴어서 그래. 그날 밤 민호는 소파에서 잤다. 나는 이불을 덮고 있으면서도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어쩌면 정말 내가 예민한 건지 오해를 한 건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주말 민호는 시누이 병원 행사에 혼자 가겠다고 했다. 나는 말리지 않았다. 집에 혼자 남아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이혼? 하지만 민호를 사랑했다. 우리 사이에 문제는 없었다. 단지 그의 가족이 나를 인정하지 않을 뿐. 오후가 되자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자 민호의 대학 동기인 수진이 서 있었다. 우리는 가끔 만나는 사이였다. 지연아, 괜찮아? 민호가 요즘 힘들어한다고 들어서. 수진은 내 상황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내 유일한 친구였고 종종 내 고민을 들어주었다. 우리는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수진은 내게 조언을 해주었다. 지연아, 증거가 필요해. 내 말은 아무도 안 믿으니까 그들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 증거를 찾아. 처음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수진의 말이 맞았다. 말로는 아무도 설득할 수 없었다. 행동으로 보여줘야 했다. 수진이 떠난 후 나는 계획을 세웠다. 다음 시댁 가족 모임에 참석해서 녹음기를 켜고 있을 생각이었다. 하지만 그 전에 시누이 병원 행사가 끝난 후 민호가 돌아왔다.
어머니가 내일 집으로 오신대. 주연이도 같이 온다더라. 민호의 말에 나는 긴장했지만 한편으로는 기회라고 생각했다. 이것이 진실을 밝힐 적기일지도 모른다. 다음 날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도착하기 전에 나는 조심스럽게 녹음기를 거실 테이블 밑에 설치했다. 그리고 그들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나를 차갑게 대했고 시누이는 민호에게만 친절했다. 식사를 마친 후 민호가 잠시 자리를 비우자 내가 기다리던 상황이 찾아왔다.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부엌에서 조용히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나는 짐짓 화장실에 간 척하며 자리를 비웠다. 그들의 대화를 직접 들을 수는 없었지만 녹음기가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기록해주길 바랐다. 화장실에서 나온 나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거실로 돌아왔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내가 나타나자 대화를 멈추고 나를 쳐다보았다. 민호도 곧 돌아왔고 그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범한 대화를 이어나갔다. 주연아, 병원은 어때? 환자들 많이 오고 있어? 민호의 질문에 시누이는 활짝 웃으며 대답했다. 그런 그녀의 모습은 내게 차갑게 대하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다. 응, 생각보다 많이 오더라고. 어제 VIP 행사도 성공적이었어. 시어머니가 끼어들었다. 그런데 지연이가 안 와서 아쉬웠지? 우리 지연이가 바빠서. 그 말을 들으며 나는 속으로 쓴웃음을 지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나를 비난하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마치 내가 소중한 며느리인 것처럼 말하다니. 이런 이중적인 태도가 지금까지 나를 괴롭혔다. 저녁이 끝나고 그들이 떠난 후 나는 서둘러 녹음기를 회수했다. 민호가 샤워하는 동안 떨리는 손으로 녹음된 내용을 들었다. 처음에는 일상적인 대화뿐이었다. 하지만 중간부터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엄마, 민호 오빠가 아직도 지연 언니랑 같이 있는 게 이해가 안 돼. 고졸에 패션 센스도 없고 말투도 촌스럽고. 시누이의 말에 시어머니가 한숨을 내쉬었다. 나도 그래. 처음부터 반대했는데 어떻게 우리 집안에 고졸이 들어올 수 있게 했는지. 민호가 정말 실망이야. 엄마, 우리가 방법을 찾아야 해. 지연 언니 때문에 우리 가족 이미지가 떨어지잖아. 내 병원 개업식 때도 창피했어. 시어머니의 다음 말은 나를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다. 내가 민호한테 은근히 이혼 얘기도 했어. 근데 그 녀석이 아직도 지연이를 사랑한다나 뭐라나. 맙소사, 우리 아들이 어떻게 그런 수준 낮은 여자를 사랑할 수 있는지.
그래도 오빠가 요즘 흔들리는 것 같아. 지연 언니가 나랑 엄마한테 무례하게 굴었다고 하니까 충격받은 것 같더라. 그래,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민호가 결국에는 깨닫겠지. 지연이 같은 여자랑은 미래가 없다는 걸. 녹음이 끝났고 나는 충격에 빠졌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이제 모든 게 명확해졌다. 그들은 처음부터 나를 인정하지 않았고 심지어 내 결혼을 파괴하려 했다. 학력이라는 이유로 내 인격과 노력은 모두 무시된 채. 샤워를 마치고 나온 민호가 내 모습을 보고 놀랐다. 뭐야, 왜 울어? 나는 말없이 녹음기의 재생 버튼을 눌렀다. 민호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다. 녹음이 끝나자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남았다. 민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다. 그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다. 이게 말이 돼? 민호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금까지 그가 믿고 의지하던 가족의 이면을 보게 된 충격이 컸을 것이다. 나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다 진실이야. 너는 내 말을 믿지 않았지만 이제 알겠지? 나는 한 번도 거짓말한 적 없어. 민호는 고개를 푹 숙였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네 말을 믿었어야 했는데. 나는 고개를 들어 그를 차분히 바라보았다. 민호의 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상처를 생각하면 쉽게 용서할 수 없었다. 사과만으로는 부족해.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아? 당신 어머니와 주연 언니가 나를 무시할 때마다 당신은 항상 그들 편이었어. 민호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그의 어깨가 떨렸다. 처음 보는 그의 모습이었다. 다 내 잘못이야. 나는 우리 가족의 환상 속에 살았던 거야. 그들이 완벽하다고 생각했고 내가 예민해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여겼어. 하지만 이제 보니. 말을 끝맺지 못한 채 민호는 한동안 침묵했다. 그리고는 결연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지연아, 이제 내가 행동으로 보여줄게. 내일 당장 우리 어머니와 주연이를 불러서 모든 걸 해결할 거야. 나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 민호가 이렇게 단호한 모습을 보이는 건 처음이었다. 정말? 당신이 그럴 수 있을까? 민호는 내 손을 꼭 잡았다. 그의 손은 따뜻했다. 당연하지. 내가 네 아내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고 누구도 널 무시하게 놔두지 않을 거야. 다음 날 민호는 어머니와 시누이에게 전화를 걸어 우리 집으로 오라고 했다.
나는 긴장했지만 민호가 내 곁에 있어 든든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도착했을 때 그들의 표정은 여전히 우월감으로 가득했다. 마치 어제의 일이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다. 왜 이렇게 급하게 부른 거니? 무슨 일 있어? 시어머니의 물음에 민호는 테이블 위에 녹음기를 올려놓았다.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어제 대화 기억나세요? 엄마, 주연아. 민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그는 재생 버튼을 눌렀고 그들의 진심이 담긴 대화가 흘러나왔다. 이게 무슨... 시어머니가 말을 더듬었다. 시누이의 얼굴은 창백해졌다. 녹음이 끝나자 민호는 담담하게 말했다. 이게 우리 가족의 진짜 모습인가요? 고작 학력 때문에 내 아내를 이렇게 대해도 되는 건가요? 시어머니는 당황한 듯 변명을 시작했다. 아니, 이건 오해야. 우리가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니라. 하지만 민호는 단호했다. 더 이상의 거짓말은 필요 없어요. 이제 선택해야 해요. 지연이를 진심으로 가족으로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저와의 관계도 다시 생각하든지. 그 말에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할 말을 잃었다. 이런 민호의 모습은 처음이었다. 나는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았다. 이제 그들의 가면이 벗겨졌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민낯이 드러난 것이다. 민호의 강경한 태도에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다. 마침내 시어머니가 입을 열었다. 민호야, 우리는 단지 네게 좋은 것을 바랐을 뿐이야. 네가 더 나은 환경에서. 민호는 어머니의 말을 자르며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니, 더 나은 환경이라뇨? 지연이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학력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지연이는 다른 면에서 훌륭한 사람이에요. 정직하고 따뜻하고 성실해요. 어머니와 주연이가 그걸 못 본 게 안타까워요. 시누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상황을 무마하려 했다. 오빠, 우리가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농담처럼. 농담? 누군가의 인생과 자존심을 짓밟는 게 농담이야? 더 이상 변명하지 마. 지연이에게 사과해. 민호의 단호한 태도에 시누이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시어머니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들은 민호가 이렇게까지 강경하게 나올 줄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다. 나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속으로 작은 승리감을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가족관계가 완전히 무너질까봐 걱정되기도 했다.
아무리 그래도 그들은 민호의 가족이었으니까. 어머니, 주연 언니, 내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저는 원수를 갚으려는 게 아니에요. 그저 존중받고 싶었을 뿐이에요. 저도 노력할게요. 하지만 앞으로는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셨으면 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들은 내가 분노하거나 복수심에 불타 있을 거라 생각했을 테지만 내 침착한 태도에 당황한 듯 했다. 한참의 침묵 끝에 시어머니가 한숨을 내쉬었다. 미안해요, 지연아. 내가 너무 잘못했네. 내 마음이 얼마나 상했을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 시누이도 고개를 숙였다. 언니, 정말 미안해요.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학벌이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데 제가 그걸 잊고 있었어요. 그들의 사과가 진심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적어도 이제 그들은 나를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민호가 내 편이라는 것도. 그날 이후 시댁과의 관계는 조금씩 변해갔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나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지 않았고 시누이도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완전한 화해라고 말하기는 어려웠지만 적어도 존중이 오가는 관계로 발전하고 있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민호와의 관계였다. 그 사건 이후 민호는 진정으로 변했다. 나의 말에 귀 기울이고 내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편에 서서 나를 지켜주었다. 몇 달 후 나는 작은 베이커리 카페를 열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이었다. 학력은 없어도 내 손재주와 열정으로 이룬 성취였다. 개업식 날 놀랍게도 시어머니와 시누이도 찾아왔다. 와, 정말 예쁜 가게네. 시누이가 진심으로 감탄했다. 시어머니는 조용히 내게 다가와 손을 잡았다. 지연아, 내가 자랑스러워. 네 꿈을 이룬 모습이 정말 아름답구나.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이게 바로 내가 원했던 것이었다. 인정과 존중. 학벌이나 배경이 아닌 나 자신으로서 인정받는 것. 민호는 내 어깨를 감싸며 미소 지었다. 내 아내가 대단하지? 나는 행복하게 웃었다. 이제 더 이상 고졸 며느리가 아니었다. 그저 지연으로 있는 그대로의 나로 인정받게 된 것이다. 인생은 때로 우리에게 가혹한 시련을 준다. 하지만 그 시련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진정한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게 된다. 나는 이제 안다. 진정한 가치는 학벌이나 배경이 아닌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맞서는 용기에서 온다는 것을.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의 평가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당당하게 맞서세요. 반드시 빛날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제 이야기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댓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